언니 자기야 그런 거 더 잘 띵 클란 1리터.
어. 5리터 사자. 사놓고 맛있으면 좋은 거 아이가?
와,
몰라, 니가 필요한 양만큼 사.
1리터만 또 충분해.
아, 그래? 그럼 1리터 사.
그거 사지.
와, 이거 봐봐. 이거 불닭볶음면 짝퉁 아이가? 이게 오리지널, 이거 짝퉁. 와, 신기하다.
아니.
아니, 이거 진짜, 이게 진짜 코리아. 딱 적혀져 있잖아. 어? 그래, 그거는 식초. 식초 적혀져 있네.
응. 근데 시장에서 감자 전분가루 없고 옥수수 전분가루만 있어.
어. 뭐 그거 쓰면 되지. 감자랑 옥수수랑 똑같은 거 아이가? 우와. 여기 김리 좋아하는 보고 이거 라면 짜장 판다. 두 개 사가자.
요 메인 뿌이.
어?
여기 하나 3,000리.
어, 싸네.
하나 사가? 이거 오빠 가방 안에 넣어야겠다.
왜?
공장 만들어.
복잡해서? 어.
요
배 너무 적은 거 아이가?
적다고 하나도 안 적은데 500g이야.
맞나? 어, 그래?
500,000.
그것도 사자. 그, 뭐, 지기버섯이야. 어.
집에 있다.
있나?
어. 와, 그것도 맞나?
어.
네.
저 친구 좀 이상하다.
몇 번 물어봤는데 계속 튀김가루 들리네.
몰라, 좀 이상하네, 그래.
발음 비슷하긴 한데. 니 아까워요, 뭐.
뭐 어때? 많으면 좋지.
비 온다, 어떡해.
어, 아, 큰일 났다.
비 오고 정신 없네.
그, 비닐 다 쏟았다. 어떡하나. 혼났다. 지금 사장님한테.
고기 잘 씻고 얇게 썰자. 그래야 밑 간할 때 잘 배어져 있을 수 있어.
고기 참 맛있어 보인다.
등살이에요, 이거.
튼살?
등살. 삼겹살 하려고 하다가 길 것 같아서 이거.
삼겹살 탕수육은 못 들어봤다. 맛있을 것 같은데, 그것도.
가격 다 똑같아.
등심이랑 삼겹살이랑 가격이 똑같나?
응.
목살도 똑같고 다 똑같나?
응.
대박이네. 삼겹살 살 걸 그랬다. 삼겹살 탕수육 먹어보고 싶다. 탕수육은 근데 원래 등살로 만드나?
응.
크기가 정해져 있나?
없다. 좋아하는 대로 하면 돼.
한 입 크기.
나는 작고 얇은 거 좋아. 적당히. 보통 이 사이즈로 만드는 것 같아서. 근데 핏물 없네?
핏물 있으면 안 좋나?
핏물 있으면 색깔이 빨갛해져.
색깔 빨갛해지면 또 좋은 거야. 맛있어 보이잖아.
사람마다 다르지. 근데 원래 빨갛해지는 게 아니래. 하얗해지는 게 맞는 거래.
아, 그래?
나도 몰라. 처음 만들어 보는데. 영상을 보기만 했는데.
어, 공부 좀 했네.
조금 살짝.
대충대충 느낌대로.
응, 후추.
너무 많이 붙는 거야.
아니다.
잘했네.
전분가루랑 물이랑 넣을 거예요. 얼마나 넣으면 되지?
고기랑 한 1대1 맞추면 안 되겠나?
응, 됐어.
됐나?
물 넣고 나중에 다시 물 뺄 거예요.
왜 그래?
지금 부글부글 방울 나오지? 방울 다 없어지면 그때 흡수도 잘 됐다는 뜻이지.
응. 응. 어.
양파 하나 더 넣을까?
좋지.
이거 레시피 없는데 내가 넣고 싶어.
샬롯?
응.
오, 좋지. 맛있을 것 같다.
봐봐, 방울 다 빠졌다.
응.
물 빼요.
너무 단단해졌네.
응. 오, 밑에 너무 뻑뻑한데?
내가 아까 나 힘세.
아니? 아니다. 오, 희한하네. 물 같은데 손에 안 돼요.
젤리 같나? 신기하다. 손에 안 돼요가 아니라 손에 안 붙어겠지.
응. 우와, 너무 붙인다.
나 안 할래. 아까 한다는 말 취소.
너무 신기해. 오빠 손 넣어봐봐. 빼봐. 어.
뭐 안 느껴졌지? 다 달라붙잖아.
다시 넣어봐. 안 느껴.
뭘 안 느껴?
물이라는 거 안 느껴.
뭘 안 느껴져?
빼봐.
다 느껴지는구만. 다 붙구만 손에.
내 손은 왜 안 붙지? 봐봐.
김리가 낚시했다.
아니다, 진짜라니까. 물.
낚였다. 물처럼 안 느껴진다는 거가.
젤리 같아. 아, 슬라임 같아.
그런 좀 그래 보인다. 쫀득쫀득하네.
Oh my god. 식용유를 딱 뜨겁게.
구워놔야지.
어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이거 부으면 되나?
응.
얼마나 붓나?
다 넣어.
와우, 다 들어갔다.
대박.
지렁이 같다. 왕꿈틀이 같다. 뭐 휘적기만 하고 안 넣나?
너무 뜨거워졌어.
아, 더 뜨거워야 되나?
응. 우와, 너무 길다. <laughs> 그냥 빠져버렸는데.
됐나? 원래 어떻게 돼야 되는데?
치우 소리 나야지.
안 나는데. 뭔가 튀겨진 것 같아.
응. 괜찮은데? 뭔가 하얗을 것 같지? 색깔이.
딱.
와, 너무 길다 이거. 1m.
1m, 1m. 너무 좁은 데에다가 튀겨지면 서로 붙을 것 같은데.
생각보다 안 붙을 거예요. 오빠도 해볼래?
넣어볼게.
쉬운데 그냥.
그냥 넣으면 되는 거 아이가?
응.
나도 할게. 슉.
손 조심 될까봐.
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안 달라붙지? 신기하네. 촉감이 좋네.
응.
촉감 놀이. 뽀꼬뽀꼬뽀꼬뽀꼬.
하나도 안 튄다. 좋아.
나이스, 잘했어. 와, 다 딱 들어간다. 이. 좋았어. 고생했어. 쉽나?
쉬운데 결과 어떻게 나올지 아직 모르는데. 여기 제일 중요해.
왜 자꾸 만지노?
살.
튀겨지게?
응. 이제 준비했어.
소스에 파인애플 필수라고.
난 만들어 본 적도 없고 먹어본 적도 없으니까 먹어본 사람 믿어야지.
그래? 그걸 먹어본 적 없나?
너무 많다 이거. 반만 남자 반. 반 그냥 먹어요.
응.
많이 먹어봤나?
많이 먹어봤지, 탕수육.
샬롯 넣으니까 색깔 이쁘다.
맛있겠다.
파란색, 노란색, 초록색, 오렌지색, 하얀색. 이건 판만 넣자. 이렇게 써는 거 맞아? 얇게 썰어야 되나?
큼직하게 썰던데.
사람마다 다르겠지. 상관없어.
그래, 김미 스타일대로.
여기 버섯. 써놔.
썰어야지, 얇게 이거는.
오케이. 보자. 빨리 먹고 싶다.
배고파. 고기 살 뗐네. 만족스럽네 이제. 딱딱한 소리도 난다.
응.
바삭바삭할 것 같다. 아니야, 이거 너무 익는 거 아이가?
네? 그래, 빼자.
빨갛아졌는데?
그러네.
헐. 한 번도 안 튀겨도 되겠는데 너무 많이 튀겼는데? 말라 삐뚤어지겠다.
생각보다 기름에 남는 가루 튀김 없어. 냄새 좋네. 한번 먹어볼래?
빨간 거 먹어봐. 아, 질기지.
아야, 왜 이렇게 쫄깃해?
<laughs> 너무 많이 튀겨서 그래. 빨개졌잖아. 돌 같은데. <laughs> 너무 익혔다. 맛있네, 고소하니. 소스 부어가지고 먹으면 괜찮을 거야. 눅눅하니.
응, 그래. 그럼 한 번만. 두 컵?
맛있네. 태국 안 갔노?
조금 뻑뻑하네.
다음에는 좀 제대로 먹어보고 싶다.
아, 미안해.
어? 뭐가?
잘 못 만들어서.
몸이야, 그럴 수도 있지.
사탕 많이 넣었는데 오빠 괜찮아?
응. 야, 탕수육 소스는 원래 달달하다.
그리고 간장
왜 간장 많이 없다?
두 숟가락 넣자.
아, 많이 안 넣냐?
전분도 한 숟가락. 맞는지 모르겠으나 감 안 잡혀.
잘 할 거야.
색깔 이쁘네. 짜장면은 오빠 만들어 볼래?
내가 삶아줄게.
맛볼까? 색깔 원래 더 빨갛해져야 되는 거 아닌가?
좀 빨갛다.
그럼 설탕 더 넣어야 되나? 어떤 맛인지 기억나지?
많이 넣었는데? 좀 달달하지 뭐.
먹어봐.
오, 비슷하다. 식초를 안 넣나?
오, 쉣! 아, 따주세요.
오, 예, 이거 못 따.
손 아파.
알았다. 오, 안 따지네. 오, 이렇게 단단한 거.
파봐, 파봐.
끊어졌다.
자, 됐다 내가.
와, 대박. 이거 불량품이네.
에러 될 수도 있지. 얼마 넣어요?
대충 느낌대로 넣어.
맛부터 보자.
색깔이 너무 묽은데? 별로 안 진하네.
맛있으면 되지. 자,
아니, 딱 봐도 맛이 없어 보이는데.
맛부터 봐봐.
<laughs> 아, 따.
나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.
좀 더 달아야 될 것 같은데.
생각보다 많이 달게 먹구나. 그래?
식초도 더 넣자. 뭔가 2% 부족한 느낌이야.
간장은?
간장도 좀 더 넣을까? 한 스푼,
간장도 한 스푼.
두 스푼 하자. 오, 좀 느낌 난다 이제.
이거 좀 더 넣을까?
전분 그러자. 좀 더 쫀득하게 맞지?
어.
맛 한번 봐봐. 느낌 오나? 응? 아, 이거지! 이거다!
그래.
와, 이거다! 이 맛이다! 와, 대박. 소스 잘 만들었다. 잘했다, 이거.
짜장면 해야 된대.
다 하고 먹자. 아닌가? 맛 한번 볼래? 이 조심, 이 조심. 교정기 부러진다.
응. 그냥 다 섞어서 먹자. 그렇게 안 달아요.
아, 그래? 부어 먹어?
응. 맛있는데?
응. 계란부터 프라이 하자. 따줘, 나 손 미끄러워.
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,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여기 이렇게.
자,
<laughs> 이렇게, 이렇게.
내 손 미끄럽다니까.
이렇게.
가위로 쓰면 되지.
가위 있는데, 그래. 됐다, 다 익었다, 계란. 여기다 그냥 바로 물 넣고 삶아보지 뭐. 우와, 맛있겠다.
먹어봐봐. 맛이 괜찮은데? 좀 뻑뻑한데 맛있다, 생각보다.
뻑뻑해?
단단한데 그렇게 단단하지 않아.
와, 진짜 많네. 탕수육 대짜인데.
이렇게 다 먹나 이거?
나눴다가 조금씩 먹지 뭐. 좀 딱딱하다. 너무 많이 익혔는데 먹을만하다. 나 고기 좋아하니까 잘 먹는다. 맛있다. 고마워. 아, 소스가 근데 좀 질척했으면 좋겠다. 너무 국물 같다.
맛있다. 파인애플 잘 나네. 달콤하다. 맛있다.
먹을만하다.
나 원래 어떤 맛인지 얼마나 더 맛있는지 모르지만 나 지금 이건 맛있거든.
맛있다.
이거 안주로 맛있겠다.
맥주 안주.
응, 근데 더 쫀득쫀득해야 돼. 점수 줘봐. 10점에.
9점?
아니야, 솔직히.
9점, 진짜.
내 입맛에는 7점.
여러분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
나 파인애플 제일 좋아.
나도. 돌수육. <laughs> 농담이다.